이렇게
어,
근데 나는 그냥 그거가 있었으면 좋겠어. 어떤 노래를 부르든 그 노래에 니네가 그냥 의미 부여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.
그 백설공주 하하하하하. 그거 아세요? 그거 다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이걸 다 같이 한다고?
성진 형님도.
들어봐, 들어봐, 들어봐. 뭔데?
왜 이렇게 못 들어봐?
그리고 효준아, 그러면 이거 저번 주보다는 좀 안색이 좋아 보인다? 하고 그냥 애들 하는 걸로 하고 마지막 할 수 있을까? 한 번이라도 좀 추가해서 할 수 있으면 되게 재밌을 것 같으니까.
음.
그렇게 해서 그냥 저런 곡들로 이제 5곡 정도? 4곡에서 5곡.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거를 좀 많이 하는 거지.
그것도 좋다. 난 이거 너네 중에 둘이 좀 했으면 좋겠어.
마지막에 이렇게 끝내는 거야.
아, 멋있어.
여기 아.
야, 아까 그거 한번 해주면 안 돼? 둘이 같이 했던 거? 멜로디 치고 하는 거.
어.
그걸로. 녹음 한번 하자.
응. 자꾸 이렇게 하면, 그러면 안 돼. 돼.
어, 그래서 아.
이거 녹음은 바로 녹음해야 돼.
응.
뭐.
고.
아니요, 아니요. 안 돼요, 오빠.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.
하면서 해. 그럼 사람들이 알 거야. 이거 그냥 Let it on, let it on.
뒤에가 올라가려나?
어디? 맨 마지막에?
Let it go. 네. Go go! Let it go!
아니, 시작이야, 이제 시작이야. Let it go!
Let it go!
Let it go!
Let it go!
술 취한 것 같은데.
괜찮아, 괜찮아, 아니 괜찮아.
아, 진짜 시끄러웠다.
어떻게 큰일 났네.
아니야.
The
The cold ever bother me
그 다음에 어떻게 나올 것 같다. 그 나 처음에 아니 얘기한 게 에델바이스를 처음에 시작했으면 좋겠거든.
아, 에델바이스로?
형 한번 보여주면 안 되나? 나 저기 있어.
그거
아, 형 앉아있어. 너 자리야.
이거 녹음해놔 이거. 이거 기억해야 되니까.
이야. 지금처럼 빵빵 뚱땅 뚱땅
뚱땅뚱땅에 뭐 어떤 가사 쓸 거야?
지금 방금 뚱땅 뚱땅 한 거 뭐죠?
그거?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
이거 바로 이렇게 넘어가지. 너무 갑자기 크리스마스잖아.
아니 이렇게 할 거야. 이렇게 하면 돼. 아니 근데 그것도 괜찮은데 흰눈 사이에 괜찮아. 흰눈 사이. 아니야? 별로야? 여러분 즐거우셨나요? 저희 공연은 마무리됩니다. 저희 순서 여기까지 끝냈어요. 나가실 때 문은 오른쪽입니다. 나가실 때.
아, 저는 근데 Last Christmas 이게 두 번째 곡이 맞는 것 같은데?
요.
에델바이스.
어. 자. Last Christmas, 다다리다디, 아아야, 아라라라라, 야야, 야야야야야, 나나, 아나나나, 와와, 다다와, 아바푸호야, 라라라라, 아호야, 호야, 호야, oh yeah. 울면 안 돼, 울면 안 돼. 호 산타 할아버지 우리 나이에 선물 안 주신다. 니네 oh yeah. 울면 안 돼, 울면 안 돼. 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안 주신대? 나
진짜 울지 말라 그래요.
울면 겨울이 지나가잖아. 그래서 그걸 또 의미를.